생각해보자. 만약 미국이 1년의 장기 약세장에 있었다면 상장 기업의 시가총액이 어떻게 16조 달러가 되었을까? 또 세계의 시가총액은 어떻게 54조 달러가 되었을까? 또 플러스로 돌아선 상승 흐름이 얼마나 길어야 장기 약세장이 끝나는 것일까? 5년 강세가 반등 조정이라면 강세가 얼마나 길어야 추세가 바뀐다는 것인가? 6년, 7년, 12년, 27년, 영원히? 이 기간을 아주 길게 잡을 경우 영구 약세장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효과적으로 입증하기는 불가능해진다. 내가 언제나 강세장을 외치는 것은 아니다. 주식이 시원찮은 수익률을 기록하는 해도 있다. 그리고 2007에서 2009년 초처럼 단기 수익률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마이너스일 때도 있다. 다시 말해 약세론을 펴기에 적절한 시기가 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주가는 전반적으로 상승해왔다. 일간 등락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가의 진실을 그렇게 빨리 잊어버리는 것인지도 모른다. 위의 표는 일간, 월간, 연간, 1년 보유, 5년 보유의 수익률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보여준다. 미국 주가는 일간으로 53% 플러스였다. 동전 던지기보다 조금 나은 수준이다. 상승과 하락은 한 번에 오는 경향이 있고 마이너스 기간의 고통 속에서 플러스 기간을 잊어버리기 쉽다. 관찰 기간을 하루에서 한 달로 넓히면 역사적으로 월간 수익률의 62.3%가 플러스였다. 월간 통계에서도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함께 나타나고 약세장에서는 대개 마이너스가 연달아 등장한다. 연간 수익률이 플러스인 경우는 71.8%였다. 3분의 1을 훌쩍 넘은 수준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기억력에 문제가 있을 것이다. 보유 기간이 1년인 경우 이 비율은 72.9%로 높아졌고 5년이면 86.9%, 10년이면 94%가 되었으며 20년이 넘으면서는 예외 없이 플러스였다. 이는 엄청나게 큰 상승 변동성이고 전문가를 포함한 대다수 투자자들의 기억력이 상당히 나쁘다는 증거다. 특히 전문가들의 기억력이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몇 안 되는 다소 긴 약세장 기간에도 두드러지게 플러스인 시기가 있었다는 것이다. 쉬지 않고 일관되게 떨어지는 10년 약세장은 없었다. 향후 장기적으로 마이너스 수익률이 보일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역사적으로 보기 드문 상황을 예측하는 것이다. 20년 이상 보유 수익률로 보면 약세장은 찾을 수 없다. 따라서 그들이 그러한 과거 사례를 찾지 못한다면 왜 사례가 거의 없거나 최초에 해당하는 사건이 예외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설명해야 할 것이다. 그들은 또한 어떻게 갑자기 장기 예측 기법을 찾아냈는지도 설명해야 한다. 우연을 제외하면 자산운용의 역사에서 장기 예측에 성공한 전문가는 아무도 없다. 그만큼 성공하기 어려운 일이다.